뭘 배울 거냐면 우리 재무제표 요소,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을 재무제표에 언제 기록할지 결정하는 과정, 우리 이번 기준서에서는 캡처하는 과정, 포착하는 과정을 뭐라고 했어? 인식이라고 했어. 그래서 최초 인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걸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취득을 어떻게 기록할 것인지 최초 인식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인식 기준을 배워야 돼. 됐죠? 여기서부터 이제 까다로워. 자, 일단 뭘 먼저 가르쳐야 되냐면 제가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체계 가르쳐줬죠. 그래서 그냥 개념체계라고 쓸게. 팔이 아프니까. 자, 개념체계는 언제부터 시행이라고 그랬어요? 2020년 1월 1일부터야. 지금 시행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찍 개정해달라 그랬더니 2009년 12월 4일 날 개정됐다 그랬어요. 그때 우리가 인식기준을 배웠죠, 이미. 인식기준에 일단 전제 조건이 있었죠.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 재무제표 요소의 정의에 부합한다. 이건 당연한 얘기야. 그런 다음에 실제 인식기준이라는 것은 형이상학적 얘기를 써놨어. 정보 이용자들의 의사결정에 차이를 발생시킬 수 있을 때 제공해라. 그래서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할 때, 그리고 금액과 그 다음에 그 계정 과목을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을 때, 나타내고자 하는 사건과 현상을 실질에 맞게 충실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 공시를 해라. 그래서 충실한 표현이 될 때 인식을 하라 그랬어요. 그쵸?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추가됐다 그랬죠. 옛날엔 이거 세 가지밖에 없었는데 제약요건이라고 해서 정보를 공시하고자, 인식하고자 할 때 돈이나 시간이 많이 투입되면 효익이 더 크지 않으면 공시하지 않아도 되고 효익이 더 클 때만 공시해라. 그래서 요 네 가지 조건이 있었단 말이야. 요거 기억하세요. 요건 배운 거고. 근데 이 개념체계가 예전 개념체계, 개정되기 전에 개념체계는 내용이 달라요. 자, 어떻게 다르냐? 요거는 동일해. 그리고 요거는 없었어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의 인식 기준이 있었는데 요 인식 기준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우리가 자산의 정의가 뭐였냐면 옛날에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었어. 그 뜻이 뭐야? 미래의 현금 유입을 증가시키거나 미래의 현금 유출을 감소시키는 능력이었어. 부채의 정의가 뭐였냐면 미래의 경제적 효익의 희생이었어. 미래의 현금 유출을 증가시키는 거. 그러면 자산부채 수익 비용이 되려면 미래의 현금 유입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때 그 가능성이 높은 것만 잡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옛날에 기준은 뭐라고 돼 있었냐면 미래의 경제적 효익의 유입 또는 유출 가능성이 높을 때 잡으라고 그랬고, 자, 우리 재무제표에는 항상 뭘로 찍어야 돼? 숫자로 찍어야 돼. 금액과 시기가 불확실한데 10,000원이면 10,000원이 신뢰성 있는 금액이어야지 갖다 찍을 거 아니야. 그래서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을 때, 그래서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을 때. 왜냐면 우린 다 재무적 정보니까. 근데 이 말과 이 말은 사실 똑같은 거야, 다른 거야? 똑같은 거지 뭐. 충실한 표현이 계정 과목 정확하게 표시하고 금액 정확하게 표시하는 거잖아. 아, 그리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의 유입이나 유출 가능성이 높은 게 의사결정의 차이를 발생시키니까 보다 넓은 개념이지만 똑같은 거란 말이야. 그제 어쨌든 예전 개념 체계랑 서로 다르단 말이야. 우리 개념 체계 왜 만든다 그랬지? 새로운 기준서의 이론적 근거가 되기 위해서. 그럼 개념 체계가 개정됐지? 그러면 유형자산에 자산을 인식하기 위한 인식 기준이 있을 거야. 그럼 이걸 갖다 써야 되죠? 맞잖아. 이게 바뀌었으니까. 근데 이걸 갖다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준이 개정돼야 돼. 근데 기준이 지금 유형자산 기준서가 개정됐다, 안 됐다? 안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요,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체계의 인식 기준으로 다음 중 맞는 것은 틀린 것은 이란 문제가 나오면 요걸로 풀어야 돼요. 됐어? 근데 각 개별 기준서는 아직 이게 반영이 안 됐단 말이야. 반영이 돼서 기준이 개정돼야지 이걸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유형자산 또는 무형자산, 투자부동산의 인식 기준은 뭘 쓰고 있느냐? 예전 걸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가르칠 것들 인식 기준은 뭘 갖다 쓸 거다? 요걸 갖다 쓸 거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는데 최근에 어떤 책들이 개정이 됐어. 그래서 교수님들이 이렇게 써놨더라고. 네. 이게 바뀌었으니까 각 개별 기준서에 있는 기준을 요걸 요걸로 바꿔놨어. 그런 책이 한 권 있어요. 틀린 거야. 아직 기준 개정 안 됐어. 유형자산 원문 보면 이렇게 돼 있어. 그거 바꾸려면 어떻게 된다고? 이 기준이 개정돼야 된다 그랬잖아. 제가 말했잖아. 상충관계면 뭐가 우선이야? 이게 우선이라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써놓은 대로 책을 쓰는 게 맞는 얘기야. 아시겠죠? 그래서 회계사들이 쓴 책은 다 저처럼 돼 있고요. 교수님이 쓴 책 중에 한 책이 잘못돼 있어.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우린 이걸 갖다 쓸 거야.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과도기에 있기 때문에 이걸로 공부해야 돼. 지금 개별 기준서는. 그러면 자산이니까 인식 기준은 어떻게 된다? 미래 경제적 효익. 다른 말로 미래의 현금 유출을 증가시키거나 미래의 현금 유입을 증가시키거나 유출을 감소시키는 능력이야. 미래의 경제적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높고, 왜 유입인지 알겠죠? 자산은 돈을 받는 거기 때문이야. 그리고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을 때 인식해야 됩니다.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산의 정의에 충족한다고 해서 무조건 재무제표 찍는 게 아니죠. 뭐까지 충족해야 돼? 금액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지 결정을 하는 시점에 찍는 거야. 아시겠죠? 이건 시기를 말하는 거야. 시기.